3. 배수형식에 따른 배수형 터널과 비배수형 터널의 적용 조건을 모두 쓰시오. 1. 배수형 터널. 지반 조건이 양호한 경우, 용출수가 적은 반면 지하 수위가 비교적 높은 경우, 인근 지반에 시설물이 없는 경우. 2. 비배수형 터널. 터널 내부에서 용출수의 처리가 곤란한 경우 또는 지하수 환경을 보존해야 하는 경우, 지하수위의 저하로 인하여 터널 주변 지반의 침하가 우려되는 경우, 인근 지역에 보존해야 할 구조물이 있는 경우. 4. 터널이나 비탈면 등을 보강하는 록볼트 락볼트를 설치했을 때 록볼트가 어떤 작용을 하는지 기능 5가지를 쓰시오. 봉합작용, 이완된 지반을 견고한 지반에 매다는 봉합효과. 아칭 형성, 아치 형태의 압축대 형성. 내압작용, 내하력 저하 억제. 보형성, 절리면 사이를 조이고 전단력을 전달하여 합성보 역할. 지반 보강, 지반 전단 저항 증가.